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사령관님. 대기 중. 가자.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가자. 좋았어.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예, 대장님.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예, 대장님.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있습니다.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가자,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자, 가자, 가자. 한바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자. 자, 가자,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한바탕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거긴 못 치겠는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뭔가 있어요. 준비 완료.
사령관님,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대기 중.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한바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좋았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아, 바로 이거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한바탕
호출하신 분,
예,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사령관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한바탕 놀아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제가 갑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바로 이거야.
연구 완료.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바로 이거야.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바탕 놀아볼까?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사령관님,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좋았어. 가자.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갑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목표 설정.
사령관님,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설정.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목표
대기 중.
예, 대장님.
위치는 목표 설정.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가고 있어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대기 중.
목표 위치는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연구
어디가
사령관님,
완료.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기꺼이
호출하신 분,
Supply Depot가
화면 잡혔습니다.
갑니다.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전진 앞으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설정.
시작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대기 중.
수신 중입니다, 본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목표 위치는
화면 잡혔습니다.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설정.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좋았어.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출동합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